일본 택시가 비싼 건 엔화로 돈 버는 니들만 비싼 거고, 다른 나라에서 돈을 벌어서 일본에서 소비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일본 택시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택시가 아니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 말이 아주 일본 사람들한테 충격이에요. 엔화로 먹고 사는 너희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외국인 관광객을 보고 격차를 느끼는 이유라는 내용인데, 요새 일본에서 정말 티비만 틀었다 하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일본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몰려옵니다.
음,
뭐 한국 사람분들부터 해가지고 대만 사람, 영국, 뭐 홍콩, 미국, 아니 뭐 관광객 많이 와가지고 돈 써주면은 일본 경제 뭐 좋은 거 아니야?
음,
그럼 일본 사람들 좋아해야 되는데, 근데 왜 그런 거 보면서 왜 격차를 느껴? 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그 뉴스에서 항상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 와서 명품백을 쓸어 간다.
음,
오마카세 스시집에 뭐 예약이 외국인들밖에 없다. 고급 호텔을 예약하는 거는 다 외국인이다. 외국인들은 돈을 그냥 막 쓴다 있잖아요. 이런 뉴스만 계속 나옵니다. 그럼 그게 처음에는 와, 일본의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돈 많이 써서 좋네라고 느꼈어요, 처음에는. 근데 이게 하루 이틀 뉴스가 계속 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일본 사람 여론이 바뀌냐면은, 나는 맨날 첫날 야근하고 일해도 휴일날 그런 데 못 가는데 쟤들은 아니 어떻게 저런 데 가지?
음.
내 여행하는 거랑 저 사람들 여행하는 거랑 왜 이렇게 레벨의 차이가 나지? 라는 식으로 일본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자기들이 일본 국내를 여행하는 것보다 뭔가 외국 분들이 더 좋은 경험을 뭔가 하고 있네.
그렇죠. 오늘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야, 이거는 일본 사람들도 좀 뭐라 해야 되냐, 특히 샐러리맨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계를 느낄 수가 있겠네, 예, 라고도 느낄 수가 있겠네요.
오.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본에 이 바쿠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외국인 관광객을 대표하는 단어거든요. 자기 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일본 사는 게 뭐 싸고 좋으니까 많이 사간다라는 이미지가 과거에 있었어요.
예, 이제 일본 사람들은 그런 한두 개밖에 안 사는 걸 뭐 열 개, 그 스무 개 사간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로.
예. 그래서 이걸로 대표되는 게 중국인 관광객이라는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과거에.
예.
네. 근데 이것보다 좀 다른 식으로도 많이 요즘 일본에서는 그 뭐냐, 외국인 관광객 뉴스가 나옵니다. 엔화가 지금 뭐 역대급으로 싸죠. 이거 달러 엔으로 했을 때도 달러가 엔화에 비해 세잖아요. 예, 그러면 엔화가 상대적으로 좀 이제 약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런 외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 와서 뭐든지 다 싸게 보이는 거예요. 방일 외국인 수 상반기에 천만 명 넘었다, 이런 뉴스가 일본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숫자에 뭐 어, 일본이야 뭐 외국인 관광객 많이 받아들이니까 그렇다고 쳐 라고 하는데, 이게 과거에 이런 내용과 지금 일본 사람들이 받아들인 게 다르다 했잖아요. 예, 이게 통계로도 나옵니다. 일본 관광청 방일 외국인 소비 동향 조사라는 걸 해요. 이게 뭐냐면은 일본에 온 사람들이 얼마나 돈을 쓰느냐 관련된 조사거든요. 일본의 상반기에 천만 명이 왔다 했잖아요. 많이 온 것처럼 느껴. 그런데 지난 이천십구 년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서 유월 달은 관광객이 이십팔 퍼센트 감소. 그리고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 합쳐가지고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던 거야. 그런데 이 소비 동향 조사를 딱 까보니까 뭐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서 유월 삼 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방일 외국인 여행의 소비 금액은 이천십구 년 동기 대비해서 구십오 점 일 퍼센트.
거의 비슷하게.
어, 그러니까 사람들 오는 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줄었는데 쓰는 돈은 계산을 해보니까 이천십구 년이랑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즉 뭐다? 일본에 오는 사람들이 옛날에 비해서 돈을 더 많이 쓴단 말이에요. 물론 이 내용 자체가 엔화로 환산된 거기 때문에 이것도 무시를 못합니다. 뭐 예를 들어 해외에서는 똑같이 한 사 달러, 오 달러 쓴다 하더라도 이 금액이 일본에서는 엔화가 더 커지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있다고 하지만은 외국인들이 일본 쓰는 금액이 점점 점점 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 추세는 맞다는 겁니다. 엔에이치케이 올해 삼월달 뉴스인데 일본의 관광 전략의 새로운 기본계획 결정, 오조 엔의 인바운드 소비를 목표로 한다. 예, 이게 일본 정부가 노리는 것 중에 제일 큰 목표 중에 하나인데, 일본이 관광공해라는 말이 있어요. 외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주민들이 힘들다, 쓰레기 버리고 뭐 사람들 있잖아, 뭐 정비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흔히 말하는 양보다 질이다.
음,
돈을 안 쓰는 가난한 외국인 관광객 열 명보다 돈을 많이 쓰는 부자 관광객 한 분이 더 위대하다. 그러면은 뭡니까? 숫자가 줄더라도 쓰는 돈은 늘어나니까 일본 경제, 뭐 흔히 말하는 내수 촉진에 더 활성화가 된단 말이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상황이. 예전에 이제 일본에 외국인 관광객 많이 왔을 때는 뭐 일본 사람들 가는데 서민들 가는 가게에서 밥 먹고, 어, 서민들이 자는 뭐 비즈니스 호텔이라든지 있잖아요. 그런데 외국인이 바글바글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이 감히 범접할 수가 없는, 갈 수도 없는 데는 외국인이 바글거리고, 일본 사람들이 갈 만한 저렴한 가게는 일본 사람들만 바글거리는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점점점 갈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런 걸 알 수 있는 기사들이 일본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엔에이치케이 뉴스 사월 달이네요.
음.
인원수보다 소비액. 도쿄에 있는 팔레스 호텔이라는 호텔입니다.
어, 예, 예, 있어, 있어.
이게 이제 일본 왕궁을 둘러싼 그쪽 지역에 있는 호텔이건 도쿄 중심가에 있는. 요금은 일 박당 삼십만 엔으로 고액이지만은 장기 체류의 외국인 중심으로 이용이 늘고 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일 박 약 삼십만 엔이죠.
그렇죠.
그런 금액의 방을 쉽게 예약하는 분들이 많다, 외국분들.
그렇죠. 저는 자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일본에 거주하는 외국인인데.
<laughs> 일 박 삼십만 원, 그래 삼백만 원이죠.
그렇죠. 이것도 이제 뭐 공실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막 드러난다는 거예요. 당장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이게 좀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올해 칠월달 뉴스네요. 여러분 썸네일부터 보면 강렬하죠. 불가리 호텔 도쿄. 올해 도쿄에서 오픈한 고급 호텔인데 이게 엄청나게 화제가 됐어요. 왜 화제가 됐냐면은 이 호텔은 일본 사람들을 위한 호텔이 아니라 외국인을 위한 호텔을 일부러 도쿄에 지었다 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화제가 된 겁니다.
어머나.
이 뭐 이 불가리 호텔이 아이 홈, 홈페이지만 보더라도 여러분 어이 뭐 있어 보이잖아요.
오.
검색을 해보니까 이 불가리 호텔 팔월 삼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박당 제일 싼 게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되네요.
예.
이거 밥도 안 줍니다. 이걸 주말로 살짝 바꿔보면은
오, 맞아. 이번 주말 보자.
어, 예, 삼백만 원 넘어가.
예.
제일 싼 방이. 주말에 가격을 올리더라도 사람들이 이 불가리 호텔에 자러 오니까 가격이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쿄 중심가뿐만이야. 아니에요. 동양경제네요. 일 박당 십만 엔, 한 백만 원 정도라도 곧 메워지는 하코네 버블.
아!
여러분 하코네 아십니까? 일본 도쿄 주변에 있는 그 온천 하는 데 있잖아요. 검은색 달걀 유명한 그 관광지인데 도쿄라든지 수도권 여행 온 외국 사람들이 어 가깝게 온천 할 만한 데가 어디 있지? 어 하코네 있네. 한번 가보자. 얼마예요? 십만 엔이요. 개싸네. 이거 뭐 Japanese hot spring 어 cheap 하구만 이런 느낌으로 있잖아. 막 예약이 들어가는 거야. 일본 사람들은 온천여관 일 박당 백만 원 달라 이러면 못 자거든요. 기본적으로 서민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가 버블 수준으로 가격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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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라는 게 기사가 뜨는 거예요.
일본 서민들 입장으로는 둘이서 아침 식사, 저녁 식사 포함 이십만 원부터 삼십만 원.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까 뭐 초고급 호텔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 사람들 대상이 아닌데 뭐 저 사람들은 진짜 슈퍼 리치니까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기존에 일본 사람들이 가는데도 가격이 점점 오르고 플러스 이제 일본 사람들이 못 갈 정도로 서민들이 이렇게 가격대에 형성되다 보니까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어찌 보면 이제 일본 이런 이미지로 일본이 계속 이제 서민들이 뉴스 보면서 이제 격차를 느낀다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온천 요관들도 이제 이 정도 가격이 올리면 아 일본 사람들 그 안 오니까 안 되겠다 했었는데 올려도 올려도 예약해 주시니까 어 좀 더 올려도 되네.
음. 그렇죠.
어, 좀 더 올려도 되네.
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 동네 택시 같은 것도 있잖아. 한 시간 기다린대잖아요. 일본 사람들 택시 잘 못 타거든요. 박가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의 택시가 원래 세계에서 제일 비싸죠.
두둥. 아주 비쌉니다.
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전철 타거나 하는 건데 그 택시조차도 외국인들 보기에는 엔 저 효과까지 있다 보니까 싼 거예요.
탈만하다 이거야. 어, 일본 택시가 비싼 건 엔화로 돈 버는 니들만 비싼 거고, 달러라든지 파운드, 유로, 그다음 부탁이라도 다른 나라에서 돈을 벌어서 일본에서 소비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일본 택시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택시가 아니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 말이 아주 일본 사람들한테 충격이에요. 엔화로 먹고 사는 너희들.
그렇죠.
그거.
일본에서 돈 벌어서 해외 나가면 떵떵거리고 돈 써서 태국 갈 때 옛날에 그랬어 막 이랬던 사람들이 이제 반대로 그 느낌을 느끼고 있다는 게 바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엔화로 벌어봤자 못 쓴다는 게. 당장 이것뿐만도 아니라 도쿄신문이네요. 고급품의 판매가 활황, 백화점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일본 백화점이 사실 일본 사람들이 안 가가지고 여러분, 일본 백화점이 전국적으로 많이 좀 폐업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맞아요. 일본 사람들 뿐이면 백화점은 지하 십 분가밖에 그 매출 안 나오니까 안 되겠다 해서.
음. 그래서 어 그랬는데 외국인들이 백화점을 채워주고 있다 이거야. 이걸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기사가 하나 더 있는데 뭐였냐면은 올해 칠월 이십사일 뉴스입니다. 전국 백화점 유월 매출액 inbound 외국인 관광객이 전년의 세 배 이상, 코로나 전 수준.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의 매출이 막 올라가가지고 백화점이 지금 짱짱맨이다. 일본 사람들 대상으로 영업하는 것보다 그냥 백화점에 외국어 되는 그런 직원들 배치를 해가지고 그냥 외국인 대상으로 장사하는 게 더 낫네. 이제 일본 사람들 필요 없어요. <laughs> 니들 오지 마세요. 약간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전략이 이렇게 수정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동네 삿포로 백화점도 화장품 코너 가면 외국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 일반 일본 사람들은 백화점은 정가로 판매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그런데 거기서 안 사요. 인터넷으로 할인된 걸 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사는 분들 대단하다고 느끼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들과는 다른 세계에 있다. 엔화로 돈을 벌어서 엔화를 일본 국내에서 소비하기에는 이런 소비 패턴을 맞출 수가 없는데 이거는 뭔가 시대가 바뀌었다. 아, 라는 식으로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좀 머리가 아픈 거죠. 이거 보면은. 어, 옛날에 칠십, 팔십 년대 일본 사람들이 한국이라든지 다른 나라 가봐요. 물건 가격이 공짜예요, 공짜. 아이고 이거 왜 현지인들은 안 사가지? 백화점 안 가지? 이랬을 거 아니에요, 일본 사람들이. 근데 역전이 된 거지. 어, 자기들이 이제 그런 거를 받아들이는 입장이 된 거예요, 일본이. 우물 안에 개구리 같은 느낌이죠. 자기가 모르는 세상이 바뀌다 보니까 이런 뉴스에서 일본 사람들이 엄청나게 좀 뭐라 충격을 많이 받는 겁니다. 당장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뿐만도 아니라 하얏트가 고급 온천여관을 개업하는 진정한 이유. 하얏트가 일본 사람들을 위해서 온천여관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얏트가 외국인을 위해서 일본의 온천여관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일본에 있는 일본 사람들이 고객이 아니란 말이야.
해외 자본이 일본에서 돈을 벌어서 가져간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아까 뭐 쇼핑 나왔지. 그 다음에 호텔 나왔지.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뉴스가 또 많이 나오냐면은 저자 일본 니테레네요. 런치비 십팔만 엔, 하코네에서 고요. 외국인 관광객 예산은 정하지 않았다. 이게 올해 팔월 일일 일본 뉴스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뉴스가 나오네요.
그렇죠. 일본 사람들 내가 보기엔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아요. 니들은 런치 점심때 얼마 먹어요? 오백 엔짜리 완코인?
오백 엔.
일본 사람들 그거 샐러리맨 그거 먹지? 야, 여기 온 외국인들은 런치에 백팔십만 원 쓰고 있잖아. 일본 사람들 여행 갈 때 이번 여행은 항공료 얼마, 호텔 얼마 해서 이 예산 안에 맞춰서 여행 가자. 이렇게 니들 여행하잖아. 근데 외국 사람들은 일본 올 때 예산은 정하지 않습니다. No budget. 마음에 들면 쓰는 거죠 뭐. Japan cheap. 여 싸구만. 이게 뉴스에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난 이런 거 볼 때마다 이거 뭐 일본 사람 일하지 말라는 건가? 자기 나라 사람들을 왜 이렇게 뭔가 비하하지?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어, 아침부터 밤까지 어, 엔화로 월급 받으면서 또 지옥철 타고 출근하는데 그거 모아봤자 호텔 일 박도 제대로 안 되고 런치 십팔만이 꿈도 못 꾸거든요.
맞아요.
일본 니들이 돈을 안 쓰니까, 니들이 경제를 못 돌려서 일본은 디플레이션이니까 일본은 저 외국에서 사람들 불러 모아가지고 경제를 돌린다 임마들아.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알지만은 그러면 월급을 올려주던가 돈을 주던가.
음.
돈도 안 주면서 그런 말 하니까 얼마나 빡치겠어요, 그죠? 나도 일본에 거주 외국이지만 나는 뭐 어찌 보면 일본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의 생활 양식 똑같이 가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는 뭔가 위화감이 많이 있다 이런 뉴스에 어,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일본을 후진국 경제로 쫓는 거는 외국인 전용 초고급품 시장이라는 카라쿠리. 이제 도쿄 신주쿠에 있는 가부키초 타워. 그래서 새로운 건물도 막 오픈하고 그러거든요.
맞아. 우리도 보러 갔네. 음.
어, 박가네 영상.
두둥.
박가네 박씨를 저희가 취재하러 한 것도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신박합니다. 그래서 뭐 도쿄에 뭐 새로운 빌딩이 오픈해서 막 합니다. 일본 경제 나갑니다 이러는데 이게 까보니까 거기는 일본 사람들 오라고 만든 건물이 아니야. 외국인들만 오라고 만든 건물이야. 이 말이 뭐겠어요? 후진국 경제. 응, 옛날 과거 동남아시아 경제. 태국 이런 데가 여러분 고급 호텔에 저렴한 호캉스 간다. 그게 일본으로 왔다 이거야. 이 기사가 말하는 게 그겁니다.
음.
일본이 그런 식으로 됐다. 해외에서 봤을 때는.
일본 사람들도 옛날에 동남아시아 가서 그렇게 해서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면 이해는 됩니다. 왜냐면은 당장 일본에서 일본인의 평균 연수입 사백사십삼만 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사천만 원 좀 넘어가죠. 예. 그런데 오할은 닿지 않고, 그렇죠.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인데 평균의 함정이죠.
그렇죠.
언뜻 보기에 야, 그래도 일본 사람들 전체적으로 어, 연봉 사천 이상 받으면은 그래도 잘 사는 나라네 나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까보면은 오십 퍼센트는 여기에 근처도 못 가요. 어, 그러니까 가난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뭐라 해야 될까, 현실을 알고 이걸 좀 대책을 해 나가야 되는데 어 그렇지가 않다라는 걸 그냥 문제점을 꼬집는 이런 기사라는 겁니다. 이런 게. 그러니까 당장에 엔에이치케이에서도 특집을 많이 해서 저희도 이제 이런 기사 많이 들고 오는데, 데이터로 보는 싼 일본, 올해 삼월 달에 한 내용인데, 이 싼 일본이라는 게 여러모로 일본 사람들이 좀 요즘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해외 나가서 보면 해외는 다 비싸요. 일본의 물가는 싸요. 일본의 햄버거가 싸요. 뭐 일본의 뭐 이런 콜라가 싸요. 이런 걸 했었잖아요. 근데 그걸로는 체감이 잘 안 됐어요. 왜? 해외 나가는 사람들만 느꼈으니까.
음.
근데 지금은 이 싼 일본이란 걸 일본 사람들이 다른 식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뭐? 나는 돈 벌어서 점심값 이렇게 못 쓰는데, 여름 휴가 때 난 저런 호텔 못 자는데, 근데 쟤들은 자네. 그 사람이 엄청난 부유층도 아닌데 해외에서 그냥 기분 낸다고도 잘 수 있는 그런 금액이네. 저 친구들은. 뭐가 문제지? 아, 일본이 싸구나. 일본이란 나라에서 돈을 번다는 것 자체가 흔히 말하는 이런 서민경제, 샐러리맨 입장에서는 메리트가 없구나 라는 식으로 비춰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에서 나온 일본이 싸다라는 것은 아, 이거구나라는 실감이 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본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잘 사는 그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격차를 느끼고 여기에 대해서 바뀌어야 된다. 일본이 뭔가 이상하네 라고 느끼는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요즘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이거는 참 긍정적이라고 느낍니다. 근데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바뀌냐 했을 때 저는 바뀔 거라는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쨌든 일본은 달러 강세 엔저를 밀어붙이고 지난 삼십 년간 일본 사람들을 믿고 일본에서 시간을 많이 줬잖아. 니들이 경제를 돌릴 수 있는데 일본 경제가 안 살아났잖아요. 그럼 뭐야? 일본 사람들로는 돌릴 수 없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외국인들 분들 모셔가지고 일본 경제를 돌리는 게 훨씬 낫다라는 일본 정부의 이런 판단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일본 사람들이 느끼는 격차 계속적으로 느낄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환경이 계속되면 일본 사람들도 얼마나 열심히 일해도 우리는 외국분들이 즐기는 거기까지 못 간다 그러면 포기하는 분들이 늘어나잖아요.
음, 그렇죠.
엄청 안 좋은 악순환이 생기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추미코가 말한 악순환이 아니라 일본 경제 악순환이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의 악순환입니다.
음,
일본이라는 나라는 이런 전략이 맞아떨어집니다.
음,
왜? 외국인들이 돈을 써주면은 나름의 소비 진작도 되고 일본에 아까 말했잖아요. 하얏트도 투자를 한대. 외자 유치가 되잖아요. 일본이라는 나라의 경제는 잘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일본 사람들이 과거에 일본에서 생활했던 사람들보다 더 삶의 질이 좋을까, 돈을 벌어서 즐거울까라고 했을 때 그건 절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어, 국가가 잘 산다 해서 그 나라 국민들이 행복한 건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은 니들은 오지 마세요. 니들은 여기에서 만족하세요. 니들은 저 호텔, 저 오마카세집, 저 백화점 꿈도 꾸지 마세요. 거기는 외국인들을 위한 곳입니다. 라는 식으로 좀 계급을 나눠놨기 때문에 이런 계급사회 일본이 점점 더 심화될 거라 라는 내용이라는 거죠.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정말 열심히 일해도 이거밖에 돈을 안 주는데 라는 생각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옛날이랑 비교하면 즐겁게 일하시는, 특히 서비스업분들 웃으면서 즐겁게 한다라는 분들이 점점 안 보이는, 퀄리티도 당연히 떨어지고, 왜냐하면 열심히 해도 돈은 이거밖에 안 주니까 열심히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런 게 심화되면 뭐가 안 좋냐면 참고로 서민들, 진짜 싼 거를 원하는 사람들 상대로는 진짜로 품질 개나 줘버리고 싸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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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시장이 발달됩니다. 또 반대로 저는 외국인들 위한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이게 발달해요.
음.
사회가 진짜로 양극화가 된다는 거예요. 경영하는 사람 입장과 그 안에 있는 부속품의 입장은 전혀 달라요. 부속품이지만 나에게 기름칠도 많이 해주고 좀 쉬게 해주고 맨날처럼 기계처럼 돌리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좀 놔두면 좋겠지만은 이거를 위해서 전체적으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름칠하는 것도 아깝고 전원 끄고 쉬게 하는 것도 아깝다 이거야. 돌릴 만큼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얘들은 효율이 안 나오네? 그러면 수입해서 돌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본 이런 정책 하는 저런 뭐 위정자 입장은 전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안 돌아갔었으니까 일본 사람 믿었을 때. 어, 그런, 그런데 반대말로 일본에 있는 사람들은 좀 어찌 보면 말하자면 우물 안에 개구리잖아. 몰랐던 거거든. 정보가 잘 없고 자기들은 이렇게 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젊을 때 취업해서 뭐 정년퇴임할 때까지 있잖아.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면은 노후가 보장되고 즐겁게 인생 살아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어, 그런 식으로 나라가 바뀔 줄 몰랐다는 거죠. 그런 약간 배신감도 생길 수가 있겠네요.
어느 정도 열심히 일하면 막 여행도 조금이라도 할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그런 인생이 올 줄 알았는데.
음. 아까도 뭐 채팅창에서 보면은 오상 저런 식으로 해서 일본은 내수경제 활성화되면은 일본 사람 나 임금도 올라가고 선순환이 되지 않나요로 느끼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기업이 돈을 벌면은 자 호텔을 하나 세워서 돈을 벌었잖아. 호텔을 확장을 해서 여러 군데 돈을 더 모을 생각을 해야지 이 호텔에서 돈을 벌었으니까 종업원들이 돈을 많이 주겠다? 그런 생각을 왜 합니까 여러분? 왜 밑에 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더 가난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회사 운영해봐요. 어, 어이구 장사가 잘 되니까 쟤한테 돈을 더 줄까? 옆 동네 저기도 장사 해볼 만한데 거기서 치킨집 하나 더 차릴까? 그렇게 되지. 그게 일반적인 겁니다. 우리가 남 얘기라 생각하면은 이게 그래도 아이고 좀 저렇게 한다 느끼는데 남의 얘기 항상 아닐 수가 있으니까 제가 저희 방송에서 일본 경제 현 상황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음.